강차열은 납골당에 가서 서재석에게 사죄하고 동희에게 밝힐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백승주가 서동희를 만나 이야기하면서 일이 꼬이는데요. 백승주와 최미경은 서로 한패가 되어 강성욱을 지키기 위해 강차열을 운전자로 바꿔치기 하자는 제안을 합니다. 그래도 백승주는 한때 좋은 감정을 가졌던 강차열에게 어떤 그런 잔인한 짓을 할 수 있는지 놀라운데요. 최미경 역시도 친아들은 아니지만 그래도 키운 정이 있었을 텐데 어떻게 그럴 수 있는지 정말 대단한 여자들입니다. 이러한 백승주의 추악한 면을 읽은 최미경은 본인을 보는 것 같은지 어쩜 나와 생각이 같을 수 있냐며 맞장구를 칩니다. 이러한 점에서 최미경과 백승주가 숨겨진 모녀관계가 아니었을까 하는 추측이 제기됩니다. 백승주는 최미경의 숨겨진 딸일 수도 있다는 거죠. 일일 드라마에서 흔히 보이는 서사이기도 하니까요. 자신이 그토록 구박하고 미워하던 며느리가 알고 보니 과거에 잃어버렸던 딸인 경우 말이죠. 그래서 백승주에게는 아무도 모르는 출생의 비밀이 숨겨져 있었고 과거에 최미경이 몰래 낳았던 딸이었으며 어떠한 사정에 의해 딸을 잃어버리게 되면서 시설에 맡겨지고 방혜란이 입양해서 키운 것이 아니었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너무 막장이긴 한데 이번에 최미경이 백승주에게 하는 행동을 보고 그럴 가능성도 열어둘만 하다 싶더라고요. 동희는 강차열이 서재석을 친 뺑소니 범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고 충격에 빠지지만 장현석이 동희에게 운전자는 차열이가 아니었다고 말해줌으로써 오해가 풀릴 것 같습니다. 이와 동시에 목격자가 나타나면서 강성욱이 운전했다는 사실과 강성욱이 신고하려는 강차열을 강목으로 내리쳐서 기절시킨 상황, 그리고 서재석이 차도로 뛰어든 일련의 상황들을 모두 진술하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모든 오해가 풀리고 결국 용서와 화해의 결말이 될 것 같기도 하네요. 그런데 동희가 그냥 쉽게 용서할 순 없기 때문에 뭔가 어떤 사건이 매개가 될 것 같은데요. 그건 힘찬이가 아프게 되면서 강성욱이나 강차열이 힘찬이의 목숨을 구해주고 그 일을 계기로 동희가 용서를 하게 되는 것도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